오늘은 이곡 멘탈 충전소에 왔습니다. 이곡 멘탈 충전소에 오늘은 왜 왔는가? 이렇게 아름다운 칸나를 구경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닙니다. 바로 배추밭과 무밭을 일구기 위해서 여기에 유박하고 퇴비를 많이 뿌렸습니다. 푸짐하게 한 골에 한 포대씩 퇴비를 많이 이렇게 뿌려 놓고 어, 제가 사보로 이걸 전부 다 또 뒤집어야 됩니다. 사보로 뒤집어 가지고 두둑을 조금 높이 해서 나중에 어, 여기에 배추, 무, 비트까지 심을 어, 예정입니다. 아이고, 여기 또 보기 싫어도 보이는 게 또 칸나네요. 아름다운 칸나. 아. <laughs> 일광에도 칸나가 많은데 여기 어, 이곡 멘탈 충전소도 칸나가 아주 많습니다. 집사람이 오늘 와서 하는 말이, 야, 이거 다른 거 다 정리하고 여기에다가 컨테이너를 복층으로 예쁘게 지어가지고 여기 그냥 터를 잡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팔라고 내놨는데 여기에 또 터를 잡자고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. 그만큼 이 땅이 또 와서 아침에 와서 보니까 마음에 드나 봐요. 특히 요즘 같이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여기는 정말 좋거든요. 왜냐하면 아침 햇살이 아홉 시 넘어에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아침에 아홉 시까지 새벽에 일하기 너무 좋아요. 거기다 이렇게 또 아름다운 배롱나무 이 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 있고 또 미니 사과도 이렇게 예, 군데군데 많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또 삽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마사토 복토를 했기 때문에 모래 성분이 많아요. 그래서 삽질하기는 쉽습니다. 삽질하기는 쉬운데 <laughs> 날이 좀 덥잖아요. 그래서 숨이 좀 차네. 두둑을 높여달라 해서 이 두둑을 지금 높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이 마사 복토를 한 곳이라서 호미하고 삽만 있으면 얼마든지 가꿀 수 있습니다. 보통 삽질할 때 발을 이렇게 눌리잖아요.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무릎, 무릎이 상하지 않고도 삽이 쑥쑥 들어갑니다. 대신에 저희들이 계속 뭘 하느냐면 여기다 퇴비를 계속 넣고 있거든요. 그래서 땅이 엄청 지금 비옥해지고 있습니다. 와, 벌써 두 골 만들었는데 온몸에 땀이네. 그래도 오늘 네 골만 하면 되니까 절반, 반을 벌써 성공했습니다. 텃밭 가꾸기는 일광이나 철마보다 얘가 최고네. 흙이 거의 모래예요, 모래. 작년에도 여기 배추무를 심어봤는데 정말 잘 돼요. 거름을 이렇게 주고 정말 잘 됩니다. 제가 여기가 좋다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삽하고 호미만 있으면 돼요. 돌도 거의 없고, 그래서 일하기는 되게 수월습니다. 지금 날이 좀 더워서 그렇지 날만 안 더우면 스무 골도 뭐 그냥 시간 좀 못 뛰죠 이거. 이제 한번 보세요. 삽을 넣으면 이만큼 그냥 쑥쑥 들어갑니다. 와, 이 뭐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 아, 아이고 힘이 없다 이제. <laughs> 힘이 딸리니까 저절로 이 발이 올라가네.
총 다섯 골을 이렇게 배추, 무, 비트 심을 밭을 완전히 깔끔하게 퇴비를 듬뿍 뿌려가지고 뒤집었습니다. 삽으로 노타리를 쳤습니다. 음, 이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또 집사람이 또 한마디 더 했습니다. 이거 팔지 말고 일광을 빨리 처분하고, 어, 안평 주택을 빨리 처분해 가지고 여기에 컨테이너를 복층으로 놔가지고 요거만 하자입니다. 요거만. 여기가 땅이 가꾸기 너무 좋거든요. 제가 금방 이렇게 거름하고 어, 삽으로 노타리 쳐가지고 해놓은 게 땅 한번 보세요. 보슬보슬합니다. 그냥. <laughs> 호미하고 산만 있으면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에요. 어, 큰일 났는데 이제 집사람이 이거 팔지 말자입니다. 이거 팔지 말고 여기 또 농사 짓자네. 아, 힘든다고 빨리 다 정리하고 한 곳에 모으자고 할 때는 또 언제고, 지금은 또 땅 욕심이 난답니다. 이 땅이 제가 이거 갖고 나니 너무 좋거든. 그래서 집사람이 여기 한번 보세요. 벌써 제가 작업해 놓은 곳에 무 씨 뿌리려고 골을 이렇게 또 만들어 놨습니다. <laughs> 여기에 복숭아 나무하고 음, 앞쪽에 도라지를 이 쇄골 심어 놨는데, 음, 도라지도 다 뽑아내자입니다. 나중에 다 뽑아내 가지고 저 아래처럼 아주 깨끗한 텃밭을 만든답니다. 만들고 요 주차장은 그대로 차가 한 두세 대 댈 수 있게 놔두고, 음, 요 위에도 요, 요 하단은 없애버리자고 합니다. 없애버리고 농막 놓은 자리 요 앞에 마당을 요만큼 앞으로 길게 수평을 만들어 가지고, 음, 이 농막이 마치 주택처럼 앞에 마당이 있는, 어, 설계를 또 아침에 혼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열심히 온몸에 땀이 젖도록 삽으로 노타리 작업했는데 집사람은 또 이런 멋진 구상을 혼자서 하고 있네요. 아, 그림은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원래 컨테이너 놔뒀던 자리인데 이 앞에 마당이 이만큼 길게 한 오 미터 정도 나가지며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저 아래쪽에 도라지하고 다 뽑아내면 밭이 깨끗하게 정돈이 되고, 요 왼쪽에 여기도 나중에 이 땅이 안 팔고 우리가 가꾸게 되면 요 밑에 배롱나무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뽑아내 버리자고 합니다. 싹 다 뽑아내가 여 아래에다가 상추를 심자고 합니다. 상추는 햇빛이 너무 없어도 안 되지만 햇빛이 너무 강해도 안 되거든. 녹아버려요. 그래서 여기에 나무 아래 상추를 심으면 정말 잘 됩니다. 여기에 상추하고 쪽파만 심어도 우리 먹고 남아가지고 이웃하고 나눠 먹어도 다 못 먹을 <laughs> 정도로 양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꾸미자 그러고, 아, 아침에 저는 열심히 일했는데 집사람도 열심히 또 이렇게 멋진 상상을 했습니다. 기분은 좋습니다. 뭐 이거 이렇게 또 땅을 예쁘게 한번 갖고 보니까 정말 야, 일광하고는 느낌이 <laughs> 달라요. 야, 이게 새로운 새로운 또 이 뭔가를 발견한 느낌입니다. 음. 이공 멘탈 충전소에서의 아침 작업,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땀이 다 젖었습니다. 제가 좀 땀 보이죠? 와, 너무 가까이 들이밀지 마세요. 부담스럽고로. 제가 이렇게 밭을 하나하나 가꾸고 온몸에 땀에 다 젖었는데, 그래도 집사람이 땅이 이쁘다 그러고 여기 다시 텃밭을 가꾸자는 이야기들 기분은 좋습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제가 이 땅을 구입해가 가꿀 때 그런 마음으로 갖고 가 일일이 한번 보세요. 하나하나 제 정성을 들여가지고 해놓은 건데, 사실 이거 팔려고 내놨을 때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그래서 이거 집사람은 이번 달까지 보고 안 되면 굳이 뭐 팔 필요가 뭐 있겠느냐, 그냥 이거 우리가 갖고자, 이건 힘든 게 아니니까. 정말 힘든 게 아니에요. 요거는 뭐 삽하고 호미만 있어도 다 되니까. 아, 일단 제가 기지맥진해가 더 이상 말할 힘이 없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